아이가 더 자라기 전에 부모가 꼭 해줘야 할 대화와 표현들. 안녕하세요. 자녀와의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i+AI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우리 아이와 잘 소통하고 있는 걸까? 내가 하는 말이 아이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을까? 사실 부모의 말은 아이의 생각, 감정, 그리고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말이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거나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아이가 성장하기 전에 꼭 해줘야 할 대화와 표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자녀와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아이의 자존감과 행복을 키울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부모님들의 삶을 바꿔줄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1. 너의 노력은 정말 대단해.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하기. 아이들이 자라면서 성적, 운동 성과, 대회 수상 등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하면 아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면 공부하느라 정말 열심히 했구나. 너의 노력이 정말 자랑스러워. 라고 말해주세요. 이런 대화는 아이에게 노력은 값지다는 신념을 심어줍니다. 활용 팁 놀이를 통해 배우는 어린 아이들부터 시험 준비를 하는 초등학생까지 노력의 과정을 구체적으로 칭찬해보세요. 2. 내 생각이 궁금해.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기. 아이들은 자라면서 자신만의 생각과 의견을 형성합니다. 이때 부모가 너는 왜 그렇게 생각했니? 라고 물어봐주면 아이는 자신의 생각이 가치 있다고 느낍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아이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은 아이에게 나도 가족의 중요한 일원이라는 소속감을 심어줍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 가족여행을 계획할 때 너는 어디로 가고 싶어? 라고 질문해보세요. 활용 팁 단순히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묻는 대신 그 생각이 참 흥미롭네. 더 이야기해줄래? 라고 아이를 격려해주세요. 3. 엄마 아빠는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 성취감을 키우는 표현. 자녀가 작은 성공을 이뤘을 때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칭찬과 자랑스러움을 표현하세요. 예를 들어 혼자 책을 읽거나 친구를 도와줬을 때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 내가 한 행동이 멋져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대화는 아이에게 자신감을 줄 뿐만 아니라 올바른 행동을 반복하도록 유도합니다. 활용 팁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며 칭찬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얘 친구가 넘어졌을 때 먼저 도와줬다니 정말 멋지다. 4. 엄마도 이런 경험이 있었어. 공감과 경험 공유하기. 아이와의 대화에서 부모님의 어린 시절 경험을 공유하는 것은 공감과 연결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친구와의 갈등으로 힘들어할 때 엄마도 초등학교 때 친구와 싸운 적이 있었어. 그때 어떻게 해결했는지 알려줄까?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대화는 아이가 혼자가 아니며 부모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사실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활용 팁 이야기를 너무 길게 늘이지 말고 아이의 상황에 맞게 간단하고 재미있게 전달하세요. 5. 오늘 하루는 어땠어? 아이의 일상에 관심 가지기. 아이와의 소통에서 가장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어? 라는 질문은 아이에게 나는 내 삶에 관심이 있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아이가 좋았어라고만 답했을 때 바로 대화를 끝내지 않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좋았는지 이야기해줄래? 처럼 추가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 보세요. 활용 팁 식사 시간이나 자기 전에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꾸준히 반복하면 아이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하루를 나누게 될 겁니다. 6. 내가 도와줄 게 있을까? 지원을 약속하기. 아이들은 혼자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아질수록 부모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아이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학교 과제를 어렵게 느끼는 아이에게 이 말을 건네면 부모님이 자신의 곁에 있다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활용 팁 직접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아이가 요청하는 도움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7. 내가 너라면 이런 기분이 들었을 것 같아. 아이의 감정 인정하기. 아이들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싸운 아이에게 너도 속상했겠구나. 내가 너라면 정말 화났을 것 같아라고 말해보세요. 이 표현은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활용 팁 아이의 감정을 지나치게 빨리 해결하려 하지 말고 충분히 공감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부모님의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대화와 표현들을 일상 속에서 실천한다면 우리 아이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신 후 아이와 어떤 대화를 시작하고 싶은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더 많은 부모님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